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다시 속보로서 세종포천고속도로 동용인 아이씨, 아주 이게 어, 용인의 발전을 아마 굉장히 끌어당길 수 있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인데, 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국제물류센터, 바로 여기 왼쪽 부분에 있는 것이 바로 여기 국제물류센터인데 한 이십구만 평 정도 됩니다. 영동고속도로 여기 용인휴게소 바로 뒤편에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국제물류센터를 확장한다는 내용입니다. 바로 여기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고, 여기에 지금 동용인 아이씨가 지금 위치할 예정인데, 여기 A와 B, 이 저 여기 노란색 비슷하게 나와 있는 부분 있죠? 아, 요런 지역을 대폭적으로 확장을 한다고 해서 벌써 여기 지역 주민들의 동요가 일어나고 있는 그 현장을 한번 방문을 해서 사진을 찍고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동용인 그 여기 영동고속도로와 세종포천고속도로가 만나는 이 교차점에 국제물류센터가 생긴다는 것은 여러분이 어느 정도 알고 계실 텐데, 이 국제물류센터 이십구만 평이 부족해서 A와 B를 합쳐서 근 백여만 평을 개발한다는 음, 그러한 사실이 있고, 또 여기에 있는 지역 주민들이 어떻게 반대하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도로공사는 경제성 분석 사업 적정성을 여기 나와 있는 동용인 아이씨 세종포천고속도로에 인정을 하고 첫 관문이 통과를 했습니다. 동용인 아이씨 위치도가 지금 나와 있는데, 자, 경기 용인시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동용인 아이씨 신설 사업의 타당성 검토 결과가 적정한 것으로 인정돼서 사업의 첫 관문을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 이십구만 평 가지고 모자라 가지고 A와 B로 써있는 이쪽에 더 확대를 해서 근 백여만 평을 물류센터로 그 확장을 하겠다는 그런 발표가 있었고요. 그래서 물밑 작업으로 이쪽에 땅 수용에 관련돼서 작업을 하고 있는 도중에 주민들의 반대가 얼마나 심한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을 주민은 분노한다. 용인 중심 각성하고 주거환경 파괴하는 물류단지 결사 <clears throat> 반대한다는 이러한 현수막이 붙어있는가 하면은 또 다른 현수막입니다. 자, 여기 용인 중심 물류센터 어, 부지 매입을 중단하라.
그 다음에 이쪽에 청정마을의 물류단지가 웬 말이냐. 그래서 청년위, 부녀위, 상조위, 경로위, 대책운영위원이 일동을 해서 여기 많은 곳에 이렇게 현수막을 붙여놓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조상대대로 살아온 이 땅을 죽어도 우리는 못 나가겠다 하는 이런 현수막, 벌써부터 지금 수용 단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현수막이 붙은 것은 아마 상당한 주민들의 거센 반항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국제적인 물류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용인의 발전을 하기 위해서 이런 물류단지를 확장시키겠다는 이러한 어, 용인 물류센터 측의 의견과 여기 땅의 토지 소유자의 의견이 이렇게 그 상충이 돼서 지금 앞으로 상당한 논란이 예상이 돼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할 뿐입니다. 제가 이쪽에 물류센터를 확대해야만이 한다고 하면은 여기 주민들이 저를 때려 죽일 놈이라고 또 얘기를 할 것이고, 또 주민 편에 들어서서 아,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물류센터를 해야 된다 하면은 또, 어, 주민들이라든지 물류센터 측에서 또 반대가 많이 있을 건데, 어쨌든지 간에 어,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종포천고속도로 공사 현장의 모습입니다. 웅장하게 이렇게 개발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용인시는 동용인 아이씨 자체 타당성 검토에서 비용 대비 편익 일 점 일로 나온 결과를 지난 사월 한국도로공사에 제출을 했고, 도로공사는 경제성 분석 결과 비용 대비 편익이 일 점 일삼으로 나타났다면서 이 사업의 적정성을 인정을 했습니다. 용인시의 보도자료를 보면은 용인특례시는 세종포천고속도로 동용인 아이씨 신설을 위한 큰 관문이 토고, 그, 통과됐다고 보도자료를 통해서 며칠 전에 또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용인특례시 세종포천고속도로 동용인 아이씨 신설을 위한 큰 관문을 통과했다고 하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타당성 검토에서 적정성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저의 연구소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 투자를 전문적으로 어, 분석을 하면서 토지 투자에 관련된 또는 토지 개발에 관련된 내용을 어, 집중 분석하는 연구소이니까 어, 용인시 땅과 안성시 땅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도 용인시가 이번에 발표한 내용이 어디냐? 자, 여기가 지금 국제물류센터입니다. 이십구만 평이 부족해서 여기 아랫부분하고 이쪽에 오른쪽 부분, 아까 지도에서 봤었죠? 요 부분까지 해서 이십구만 평이 아니라 백만 평 정도의 그 물류산업단지를 국제적인 그런 대규모 물류센터를 만들려고 하니까 이 지역 주민들의 아까 반대하는 현수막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 동용인 아이씨의 위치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면 투자에 상당한 관심이 그 유용한 가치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동용인 아이씨 신설 사업은 처인구 양지면 송문리와 주북리, 마평동 일원에서 세종포천고속도로 진출하는 정규 인터체인지로 오는 이천이십팔 년 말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가 바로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영동고속도로에 바로 여기 있는 국제물류센터 동용인 휴게소죠. 어, 거기에 여기 빨간 점으로 표시해 놓은 것이 이번에 신설되는 동용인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동용인 아이씨가 생김으로 인해서 용인 도심과 시청이 있는 데죠. 처인구청과 그리고, 어, 오른쪽에는 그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가 있는 여기 양지면 일대가 상당한 수혜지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영동고속도로 옆에 용인휴게소 뒤에 그 원래의 국제물류센터는 요 정도에서 이십구만 평을 개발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동용인 휴게소가 생기고 오십칠 번 도로의 확장으로 인해서 이쪽 부근에 다시 한번 국제물류센터 백여만 평을 합쳐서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여기 주민들의 반발이 어, 거세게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인터체인지 연결부가 처인구 고림동 일원에 조성되는 용인국제물류단지와 이어지는 만큼 구백삼십육억 원의 사업비는 동용인 사업비죠. 물류단지 사업자인 주식회사 용인중심이 전액 부담한다는 내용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용인시는 내년 초 도로공사 등과 원활한 업무 추진을 위한 협약을 맺고 실시 설계를 진행한 뒤 국토교통부의 연결 허가를 받아서 사업을 추진한다는 겁니다. 자, 동용인 아이씨 가칭 그 세종포천고속도로 이제 거의 확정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용인특례시의 살림을 총체적으로 맡고 있는 이상일 용인시장은 동용인 아이씨는 삼성전자가 삼백조 원을 투자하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이동읍과 남사읍에 이백십오만 평이 개발이 되죠. 그리고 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사십조 원을 투자하는 용인반도체클러스터 원삼 등의 용인시의 핵심 거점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관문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세종포천고속도로 용인 구간에 세 개의 아이씨가 신설이 되면, 세 개의 아이씨 아시죠? 포곡 아이씨와 오늘 말하는 동용인 아이씨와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가 들어서는 원삼 아이씨, 이 세 군데가 그 신설이 되면 시민의 교통 편의가 증진되고 산업 활성화에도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어, 용인시와 안성시를 그 토지에 대해서, 토지 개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연구소인 만큼 여러분들의 땅을 어떻게 개발할 것이냐, 아니면은 <clears throat> 이쪽 주변 지역에 땅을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이런 내용이 있으시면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속보로서 세종포천고속도로 동용인 아이씨와 국제물류센터가 이제 여기만 이십구만 평이 개발되는 게 아니라 A와 B를 확장을 해서, 어, 이제 개발이 될 텐데, 벌써 여기 있는 지역 주민들이라든지 또는 여기 경로이라든지 여러 개 살고 계시는 땅 토지 소유자들이, 어, 벌써부터 반대 현수막을 걸고, 어, 물류센터 개발을 적극적으로 반대한다 하는 내용을 가지고, 어, 국제물류센터가 확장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아무쪼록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가 이제 십이월이, 어, 이십칠일이 되면서 서서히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용인시 토지투자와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다고 한다면 저희 연구소와 함께 같이 나가면은, 어, 반드시, 어, 성공적인 투자, 성투를 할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